그 다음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맞춘 거죠? 자, 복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여러분, 복음 부끄러워해요? 안 부끄러워해요? 자, 다시. 복음 부끄러워해요? 안 부끄러워해요? 남편은 안 부끄러워해. 아내도 안 부끄러워해. 그죠? 그래 안 그래요? 예? 우리 이준우 집사님한테 한번 물어볼게. 아내가 부끄러워해요? 안 부끄러워해요? 안 부끄러워요? 예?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 <laughs> 진짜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돼. 복음 부끄러워하면 안 돼요. 근데 요 앞에 절에 뭐라고 나와 있는 줄 아세요? 십오 절에 뭐라고 나와 있는 줄 아세요? 신기한 얘기를 합니다. 할 수만 있다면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로마에 편지를 쓰는데 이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에요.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근데 그 사람들을 향해서 복음 전하는 것을 전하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이 얘기 무슨 얘기냐 하면 지금 그 정도의 복음 가지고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너희라고 나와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로마에 있는 다른 사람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안 나와 있고, 이미 복음을 믿고 있는 사람, 로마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건 뭐냐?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복음은 구원도 주시고 그 다음에 능력도 된다. 복음에서 구원이 나오는 거예요. 복음에서 능력이 나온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유앙겔리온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말 그대로 가스펠입니다. 복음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죠? 자, 가스펠이 되겠습니다. 가스펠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뭐냐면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자, 그리스도의 복음. 복음은 그리스도에게서 나온 겁니다. 모세에게서 나온 게 아닙니다. 복음은 그리스도에게서 나온 거. 그리고 이것이, 이 복음은 하나님의 복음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good tidings, tidings가 되겠습니다. 좋은 소식들이라는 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다. 이게 복음이다. 자, 그런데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자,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유라고 하는, 자, 유, 유가 되겠습니다. 이게 뭐 유라는 말은 뭐냐면은 good입니다. Good. 그 다음에 well, 뭐 많이 있는 well done도 있고, 그 다음에 happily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good이라고 하는 말, 복음이라는 말과 앙겔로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앙겔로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천사라는 말입니다. 천사, 엔젤. 천사로부터 온 거예요. 그 다음에 메신저로부터 온 거예요. 메신저로. 어? One who is sent라고 해가지고 파송받은 자로부터 온 거다. Envoy라고 해가지고 사절로부터 온 것이다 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제가 이거 다른 말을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게 좌편이란 뜻입니다. 좌편. 좌편이에요, 좌편. 자, 좌편이란 말이 뭐냐? 복음의 이름을 가졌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좌편이라는 뜻은 신기하게도 good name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Good name. 좌편이라는 뜻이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좌편이라는 말은 good name이라는 거죠. 복음, 좋은 이름을 가지고 있었다. 근데 이 name이라는 오노마라는 말은 기노스코라는 말에서 나왔어요. 뭐냐면 끊임없이 기노스코, 다시 말하면 know가 되겠습니다. 알아가야 된다. 자, 여기 보면 이게 좌편이란 말인데, 좌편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삼 절에 있는 말을 보면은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좌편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우편 좌편 얘기하죠. 그죠? 이 사람들은 이름은 좋은데 알아가질 않은 거예요. 여기까지 진행을 안 한 거란 말이에요. 이게 어디서 나왔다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알아가야 돼요. 알아가지 않으니까, 복음을 알아가지 않으니까 복음의 정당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교회 안에 있어도 나중에는 좌편이 될 수밖에 없어요. 염소가 될 수밖에 없어요. 양이 되려면은 여러분 복음을 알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편이라는 말이 원래 받아들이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받아들이다, 리시브하다, accept하다, 받아들이다, 환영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을 알아가야지, 안 알아가면은 우리가, 우리도 좌편이 될 수 있다. 그 뜻을 함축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둘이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에파이스키노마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부끄러워하다. 부끄러워하다. To be ashamed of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부끄러워하다. 말 그대로 부끄러워하는 거죠. 부끄부끄 하는 거 있잖아요. 그죠? 부끄부끄 몰라요? 나만 아네. 부끄부끄. 부끄러운 거는 거죠. 계속해서 부끄러워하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신기한 거는 이 부끄러워하다는 이 말은 에피라고 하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십자가를 플러스 be ashamed. 부끄러워하는 겁니다. 십자가를. 결국에는 이 부끄러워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십자가를 부끄러워한다. 십자가를 dishonor, 불명예스럽게 생각한다. Make ashamed. 부끄러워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수치스럽게 여긴다는 거죠. 십자가를 수치스럽게 여기는 겁니다. 이름은 그럴듯한데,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아야 됩니다. 복음을 열심히 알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이 구원이 되고 능력이 되기 때문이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